요즘 smart factory가 확대될수록 함께 주목받는 시장이 있는데요. 바로 HMI 시장입니다. 기계와 인간의 소통을 위한 인터페이스인 에이치엠아이는 공장 내 IoT 기기가 늘면서 더욱 빠르게 성장 중입니다. 시장의 성장 속도에 맞춰 LS Electric 역시 HMI 제품을 고도화하고 있는데요. 올해 새롭게 출시한 HMI 시리즈인 엘엑스피를 소개할 저는 LS Electric 자동화 CIC 전략 마케팅팀 배철균 매니저입니다. 에이치엠아이는 반도체, 자동차, 디스플레이, 식음료 등 사람과 기계가 공존하는 산업 현장에서 어디서든 발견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사실 산업 현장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에이치엠아이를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주차 타워에서 자동차를 입출고시킬 때 조작하였던 디스플레이나 차량 내 기계식 버튼을 대체하고 있는 디스플레이 역시 일종의 에이치엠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계와 인간의 접점이 늘어남에 따라 HMI 시장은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고객들의 요구사항 역시 변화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디스플레이의 안정성이나 작업자의 편의성이 우선시되었다면 요즘은 공정의 TCO, Total Cost of Ownership 절감에 주목하는 추세입니다. 코로나로 인한 언택트 문화의 확산으로 원격 제어와 유지보수 비용 절감이 가능한 에이치엠아이를 찾는 고객사가 많습니다. 이러한 시장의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 에이치엠아이에 클라우드 서비스 같은 ICT 기술을 적용하는 기업들도 많아졌습니다. 우리 회사는 이천팔 년 엑스지티 패널을 출시한 후 꾸준히 HMI 제품군을 확대해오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출시한 엘엑스피는 반도체 산업을 겨냥한 제품입니다. 최근 반도체 산업의 성장으로 해당 영역을 위한 HMI 수요가 크게 늘었습니다. 우리 회사 역시 제품 적용 분야를 확대하기 위해 이천이십 년부터 시장 조사를 시작했고, 반도체 산업에 필요한 방폭 인증, 내장형 카메라, 엔투 가스 차폐기구 등 어, 이런 기능들을 추가해 엘엑스피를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디스플레이부 외형부터 보자면 기존 에이치엠아이와는 다른 부분은 전면에 카메라를 내장했다는 점과 후면의 내장 카메라의 화각을 조절하여 산업 현장 환경에 맞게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판넬에 취부하는 패널 mount형과 함께 배사를 사용하여 거치할 수 있다는 부분이 매우 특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요즘 산업 현장에서는 작업자 중심의 공정 설계와 안전을 최우선으로 두고 있는 것에 산업 제품들이 이에 맞춰 디자인 설계되어 출시하여야 sales point가 될 수 있습니다. 이에 작업자가 굳이 판넬을 열고 닫지 않아도 눈높이 시점, 보고자 하는 방향에서 언제든지 배사를 설치하여 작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설치 방식은 뒤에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main unit 외형 중 특이사항은 엑스피 브이링크라는 기능입니다. 뒤에서 더욱 자세하게 내용을 다룰 예정이지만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엘엑스피에서 처음 적용한 기술이며 LXP 디스플레이 유닛과 main unit을 엑스피 브이링크 인터페이스 케이블을 이용하여 결합시킬 수 있는 기능을 의미하며 디스플레이 유닛과 main unit을 분리하여 사용할 시 엑스피 브이링크 케이블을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에스비 호스트, 에이치디엠아이, serial, 이더넷 이 채널 제공으로 여러 외부 device들과의 인터페이스를 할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로 일반 모니터를 연결하여 확장할 수 있듯이 엘엑스피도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과 별도 모니터를 연결하여 복제, 확장 모드로 사용할 수 있어 더욱 경제적으로 고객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LXP 신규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해상도 카메라를 내장하였습니다. 카메라를 내장함으로써 설치된 주변 환경을 녹화할 수 있고 작업 이력을 기록하여 서버나 클라우드에 저장하고 추후 사고 발생이나 이벤트 발생 시 열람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앞에서 말씀드린 분리 형태의 제품 구성을 통해 고객 요구사항에 따라 빠른 대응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하였고, 세 번째, 고품질 벡터 라이브러리를 제공하고 파워포인트 이미지 복사를 통해 고객이 작화 작업을 효율성 있고 quality 있게 어, 작화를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국제표준 방폭 인증 규격을 취득하여 산업재해나 안정상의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다음은 엘엑스피의 주요 특징들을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특징들을 네 가지 테마를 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flexibility, 유연성입니다. 일반적으로 일체형인 에이치엠아이에서 고객의 요구에 따라 분리형으로도 제품을 구성할 수 있으며 이를 엑스피 브이링크 기능을 통해 케이블과 연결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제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예를 들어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는 기본 패널에 설치되는 사례입니다. 제일 많이 사용되는 사례이기도 하고요. 이 역시 일체형 혹은 분리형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분리형을 사용하고자 할 때에는 main, main unit을 분리하여 패널 내부 DIN rail에 설치하는 방식입니다.
두 번째는 판넬의 튜브 없이 VESA를 설치하여 작업자가 좀 더 편리하게 여러 방향에서 작업할 수 있도록 하는 방식입니다. 현장에서 작업자의 사용 환경을 중시하는 요즘은 이러한 VESA 사용을 선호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와 케이블을 이용하여 일반 모니터를 확장, 복제하여 사용하는 사례입니다. 이는 자동차 시장에서 매우 용이하게 쓰이고 있는 방식이고, 별도 두 개의 에이치엠아이를 구매할 비용을 줄여 모니터 한 대만 추가하여 구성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다음은 hot swap 기능입니다. 기존 에이치엠아이들과 같이 일체형 구조에는 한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hot swap이 어렵다는 점인데요. Hot swap이란 작동 중인 시스템을 끄지 않고 부품을 교체하는 방식을 말합니다. 에이치엠아이의 고장에는 디스플레이가 원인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일체형 구조에서는 이 디스플레이를 수리하려면 에이치엠아이 작동 자체를 멈춰야 됩니다. 그런데 이 디스플레이와 main unit을 분리할 경우 main unit은 계속 동작시킨 채 디스플레이만 유닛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고객 입장에선 이 hot swap 기능이 매우 반가울 겁니다. 유지보수 비용을 절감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시장조사 과정에서 유지보수에 관한 고객사의 요구를 파악한 우리 회사는 hot swap 외에 다양한 기능도 추가하였습니다. 현장에서 품질 문제가 발생할 경우 로그를 수집하고 분석해 기능을 신속하게 진단할 수 있도록 원스톱 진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요. 시스템 모니터링 기능 강화를 하기 위해 LXP 운전 중 파일 탐색기를 실시간 시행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 테마는 connectivity, 연결성입니다. Smart factory 산업이 중요해짐에 따라 기본적인 제어기와의 연결뿐만 아니라 상위, 하위 시스템 간의 데이터를 보내고 받고 하는 게 매우 중요한 시대입니다. 이에 대응하여 엘엑스피는 오피씨 유에이 프로토콜을 통해 아이티단과 오티단을 연결하여 데이터를 연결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기가 이더넷 이 채널을 지원함에 따라 이런 구성이 가능한 것인데 더욱 안정적이고 빠른 통신 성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UI UX 기반 MS SQL query를 설정해서 데이터베이스 간의 연결을 좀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device의 활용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USB, 에스디카드, 확장 메모리를 제공하여 수집되는 로그 데이터, 즉 알람, logging, 카메라 영상 등을 저장, 백업할 수 있습니다. 또한 VPN 서버 기능 제공으로 인터넷 환경만 갖춘다면 외부에서 원격 접속을 하여 모니터링, 유지 보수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테마는 Visibility and Control입니다. 아이티에서 적용하고 있는 optical bonding 기술을 접목하여 다양한 시야각에서 선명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Optical bonding이란 air gap 없이 투명도가 높은 광학용 접착제를 이용해 터치 센서를 유리 표면에 접착하는 공정을 말합니다. Air gap bonding은 엘시디의 끝부분만 접착하기 때문에 bonding 자체는 쉽지만 공기층 산란의, 산란 등의 문제로 직사광선에서 시인성이 떨어집니다. Optical bonding은 air gap이 있는 디스플레이에 비해 빛손실이나 반사를 최소화할 수 있고, 이외에도 방수, 방진, 방습 효과가 있고 터치 정확도와 내구성 향상 등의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정전식 터치 패널을 채택했다는 것입니다. 정전식 터치 패널은 LS Electric 에이치엠아이의 최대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기존 에이치엠아이들은 감압식 터치 스크린을 주로 사용하였습니다. 감압식 터치 스크린의 장점은 노이즈에 강하고 활용, 환경이 열악한 산업 현장에서 쓰기 좋다라는 것이었고, 단점은 시간이 지나면 터치 불량 및 스크린의 노후와 긁힘으로 화면이 보이지 않아 에이치엠아이를 교체해야 된다는 고객의 불만이 매우 높았습니다. 엘에스 일렉트릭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 강화 유리를 접목시킨 정전식 터치스크린을 채택하였고, 기존 제품인 아이엑스피 투에서 이미 노이즈나 터치 이슈에 대한 품질이 검증되어 널리 사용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피드백도 매우 좋습니다. 이 정전식 터치스크린은 모바일폰, 태블릿과 동일하게 멀티터치, swipe를 이용해 그래프, 목록 리스트들을 스크롤을 손쉽게 이용할 수 있으며 화면 전환, 화면 확대 축소를 통해 더욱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듯 고객이 화면을 모바일과 같은 형태로 조작함에 따라 화면이 더욱 선명하게 보여야 합니다. 그에 따라 작화 이미지들도 고품질의 벡터 이미지 사용으로 zoom in, zoom out 기능 사용 시 깨짐이 없이 보여야 하며, 작화 작업도 더욱 편리하게 파워포인트 이미지 도형을 복사, 붙여넣기가 가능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번째 테마는 Security and Safety입니다. 요즘 smart factory 이슈에 맞춰 함께 가야 할 테마가 바로 보안과 안전입니다. 실제 반도체 산업 현장에서나 중요 설비에서 해킹과 씨피유 backdoor로 기업의 중요 정보를 빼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를 방지하고자 LS 일렉트릭에서는 리눅스 오픈소스 운영체제로 보안 취약점 발견 시 빠른 대처가 가능하여 보안 위협에 유리할 수 있도록 리눅스 기반의 오에스를 개발하여 적용하였으며, 보안 취약점 발견 시 윈도우 기반보다 빠른 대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backdoor 이슈가 없는 엠피유를 적용하여 반도체, 자동차 등 보안 이슈가 민감한 산업 현장에 적격인 제품입니다. 그리고 최근 산업 현장에서의 화재, 인명피해 등 산업재해를 미리 예견하여 방지하고자 하는 요구사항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엘엑스피는 열화상 카메라로 연결로 판넬 내부의 온도 변화와 이상시 알람 발생으로 사용자에게 사전에 예고를 할 수 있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패널 내부 내 관심 영역을 사진으로 찍어 지속적으로 온도를 측정하여 에이치엠아이에서 실시간 모니터링, 로그 저장 동작을 수행합니다. 열화상 카메라를 최대 네 대까지 연결할 수 있으며 실제 온도값을 숫자나 색상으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반도체와 가스 및 화학물질을 다루는 산업 환경 하에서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국제 방폭 인증 규격을 취득하였으며, 반도체 공정 라인 내 에이치엠아이 엘시디 화면이 엔투 가스와 만나면 화면이 뿌얘지는 현상이 일어나는데, 이거를 방지하려고 가스 유입 방지 커버 및 기구를 새롭게 설계하여 백 퍼센트 차단을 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아이엑스피 투에서 검증된 알루미늄 프레임, 강화 유리를 사용하여 안정적인 품질 및 강건 설계를 적용하였고, 판넬 설치 시 기존 제품보다 개선된 anti-drop lock을 적용으로 bracket 설치 전 제품 추락을 방지할 수 있도록 안정성을 강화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LXP 프로그램 및 작화를 작성 및 관리하는 소프트웨어인 LXP Designer입니다. 기존 HMI 작화 프로그램인 엑스피 Builder와는 다르게 유아이 유엑스를 개선하였고, 애니메이션 편집기, plugin object 연동, 카메라 녹화 재생 기능을 추가하였으며, 여러가지 편의 기능을 확대하여 고객이 좀 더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발하였습니다. 요즘 코로나로 산업별 투자가 저조했지만 에이치엠아이 시장만큼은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호황산업인 반도체 공정에 진출하려는 에이치엠아이 기업이 크게 늘었습니다. 우리 회사 역시 엘엑스피를 통해 반도체 시장에 진출하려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경쟁자 수가 많아질수록 제품 차별화가 관건이기에 기존의 차별화 요소에 그치지 않고 앞으로도 신기술과 트렌드에 맞춰 기능을 계속 고도화할 예정입니다. 스마트 팩토리의 영향으로 앞으로의 시장은 더욱 빠르고 변화하고 고객사의 요구도 더욱더 다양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고객들은 이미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피씨에 익숙해져 산업용 에이치엠아이 기술에 많은 기대감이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 회사 역시 점차 아이씨티 기술을 접목해 고객 티씨오 절감, 편의성 강화, 다양한 요구들을 충족하려고 합니다.
디지털화가 이루어질수록 HMI 적용 분야가 더욱 넓어질 텐데요. 앞으로 에이치엠아이를 필요로 하는 산업 현장이나 일상생활 곳곳에 우리 회사의 엘엑스피를 발견할 수 있도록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